정치인들이 이런 식으로 법인을 통해서 재산을 감추는 방법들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안녕하세요, 한동화입니다. 돈이 되는 주간 뉴스 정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변 아파트 15층 층고 제한 완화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무조건 완화시킨다는 건 아니고, 이것은 향후 부동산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은 지정사실이고요. 그동안 한강변을 제한했던 이유는, 한강 같은 경우는 어떤 공유의 개념이 있잖아요. 누가 한강을 파서 만들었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몇몇 세대 그 한강변에 사는 아파트가 그것을 단독 소유할 수 없는, 즉 공유의 개념이 크기 때문에 제한이 많이 되었던 거고요. 한강변 주변으로 15층 이상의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면 그 이후에 아파트들은 제한할 어떤 명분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서울의 아파트들이 상당히 고층화될 확률이 높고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한강이 생각보다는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일부 몇몇 집중된 지역만 고층화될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고층화되게 되면 밀집화 현상은 당연히 쫓아오게 되는 거고, 긍정적인 부분은 정말 뉴욕처럼 어떤 멋진 야경이나 이런 것들은 좀 연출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뉴욕 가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로 스파이더맨이 살 것만 같은 건물숲이 딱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런 야경은 없거든요. 여의도나 이런 데 일부 같은 경우는 연출이 되겠지만 이 밀집화가 가장 큰 문제겠죠. 그래서 교통이 밀집되기 때문에 완충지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없고, 완충지가 없다는 것은 삶의 질이나 이런 것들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떠한 적정점을 찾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참고적으로 하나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 게, 15층 이상 되면 엘리베이터라든가 소방차의 그 사다리 제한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개인적인 생각엔. 왜냐하면 15층 이상 정도 되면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최소한 들어가야 돼요. 그것도 기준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보통 이렇게 요즘은 두 세대가 한 동을 이루고 있잖아요. 그럼 한 이 정도가 엘리베이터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전용 면적이고 이런 부분들, 그리고 계단 이런 부분들이 공용 면적으로 포함이 되겠죠. 근데 15층 이상, 이게 기준이 15층이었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는데 어느 정도 15층 이상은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 분양 면적 대비 전용 면적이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15층 이상 아파트를 무조건 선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참 화재가 많이 나고 있는데 15층 이상으로 가게 되면 우리나라의 그 15층 이상 올라가서 물을 뿌려줄 만한 소방차가 극히 제한적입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현저히 없고, 광역시 같은 경우 한두 대 있을까 말까로 알고 있고요. 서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제한이 되기 때문에 15층 이상 아파트 살면 경치는 좋고 그렇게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화재가 난다거나, 물론 불이 자주 나는 건 아니겠죠. 그런 경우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나중에 아파트 분양받는다거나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이건 약간 광고성 기사였던 것 같기도 한데 그 SSG 쓱 포인트로 인해서 세금 할인받는 방법이 기사에 나와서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봤고요. 일단 서울 및 지자체 같은 경우는 그 상업용 포인트로 인해서 세금 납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포인트 충전을 할 때 상품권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상품권은 기본적으로 뭐 2에서 10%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5%, 8% 이 정도 이제 할인돼서 상품권을 구매를 하잖아요. 이 포인트를 충전할 때 상품권을 이용을 하면 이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걸로 세금을 내면 세금이 할인되는 효과가 날 수 있는 거죠. 뭐 일부 카드 포인트나 이런 걸로 세금을 낼 수 있다고 하는 건 예전부터 있었는데 내 포인트로 내는 세금은 1대1 비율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세금 뭐 15포인트면 뭐 세금을 낼 때는 10이 된다. 이렇게 할인 비율이 정해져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방법이 신박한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내가 세금을 많이 내고 7월, 9월 재산세 낸다거나 아니면 뭐 세대주 같은 경우는 뭐 주민세도 요번 달에 내셨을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에서 좀 할인을 받고 싶다. 그러면 이런 부분 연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포인트 제도마저도 요즘에 뭐 머지 포인트로 문제가 되는 선불결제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머지 포인트 같은 경우도 이게 폰지 사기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정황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폰지 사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뭐 디데이를 정해서 잠수 탄 것도 아니고 이 머지 포인트에서 먼저 금융결제원에 의뢰를 했던 것이 규제로 전환이 되어서 문제가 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 벤처기업의 공대생들이 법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몰랐기 때문에 생긴 정말 크나큰 해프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긴 하는데, 이렇게 신뢰도가 떨어져 버리면 의도치 않게 폰지 사기화 될 수밖에 없다. 개인적으로는 약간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 뭐 의도적인 폰지 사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복지제도 멤버십 제도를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사소한 뉴스가 될 수도 있겠지만 지난주에 근로장려금이 지급이 됐어요. 단톡방에서 누가 받았다 그래서 알게 됐는데, 이 근로장려금이라는 것이 소득이 적은 분들에게 지급되는 부분들인데, 제가 아는 사람 같은 경우는 육아휴직으로 인해서 소득이 좀 줄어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근로장려금이나 각종 사회보장 시스템이 우리나라는 참 잘 돼 있는 편인데 그 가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걸 다 일일이 챙긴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봤던 기사는 이 사회보장 시스템을 가장 많이 타먹는 사람들이 공무원들이라고 해요. 매일 그런 공지사항들을 보게 되고 그것들을 시민에게 공포하고 싶어도 시민들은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것을 배포하는 공무원들이 가장 많이 타먹는다는 기사도 제가 많이 본 것 같은데, 이제 9월부터 순차적으로 아마 내년 정도까지 일반인들에게 이런 복지제도 시스템이 제도화 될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내 상황이나 부양가족수, 재산현황 이런 것들을 한 번 등록을 해놓으면 제도가 바뀔 때마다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내가 받을 복지 혜택들을 자동적으로 알려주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마 9월부터는 저소득층부터 해가지고 복지에 어떤 사각지대에 놓일 분들이나 복지가 필요한 분들 위주로 순차적으로 시작을 해서 아마 내년 정도는 일반인들까지도 이 복지제도 멤버십 시스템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꼭 한 번 정도는 등록을 해 놓으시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복지제도 시스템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본격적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기에 법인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요번에 국회의원 부동산 조사를 했는데 법인은 빼고 조사를 했다는 아마 JTBC 뉴스였던 것 같은데 기사가 나왔습니다. 법인을 빼고 조사를 했다는 것은 거의 조사를 안 했다는 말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은 제가 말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법인 형태로 부동산이나 재산을 가리는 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예전에 한참 유명했던 어떤 그 정치인이나 이런 분들도 다 법인 쪽으로 가족 재산을 숨기고 가족 법인을 만들어서 자녀들이 슈퍼카 타고 다니고 뭐 이런 형태는 너무나도 기본적인 형태인데, 이게 불법적인 요소나 이런 건 없어요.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불합리한 부분들인데 이러한 것들을 개정해야 될 사람들이 이러한 것들을 더 훨씬 더 누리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이 이런 식으로 법인을 통해서 재산을 감추는 방법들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예전에 가장 핫했던 그분을 예로 들어보면 일단 가족 법인의 100% 주식을 부인 50%, 본인이 뭐 20%, 세 자녀가 10%씩 이렇게 해서 100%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1억짜리 자본금의 법인이다. 그러면 자녀들은 1,000만 원씩만 내면 10%씩 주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00만 원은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증여세 공제 구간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 법인의 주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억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10억짜리 부동산을 사야 된다. 그러면 9억이라는 이 차입금을, 단기 차입금을 넣어야 돼요. 법인에게 돈을 빌려준 거기 때문에 이자나 원금적으로 계속 돈을 가져갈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금을 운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차입금 자체도 숨길 수 있고 법인을, 가족 법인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반인들이 보기엔 참 불법적인 요소도 많고 이렇게 슈퍼카 사는, 며칠 전에도 문제가 되고 뉴스에도 나왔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법적으로는 불법이 아니에요. 근데 윤리적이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이걸 개선해야 되는데, 이것을 개선해야 될 분들이 이렇게 법인을 통해서 재산을 누리고 있고 누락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개정되지 않을 불법적인 요소의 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어렵나요? 저는 그래서 이것을 비난해도 고쳐지지 않을 거라면 알고 계셔서 활용하는 방법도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을 비유로 말씀드리자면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랑 똑같은 거예요. 방울을 달아야 된다는 건 누구나도 다 알지만 고양이 스스로가 자기가 방울을 달지 않는 거죠.
이 정치인들이, 법을 개정해야 될 사람들이 본인들이 이런 걸 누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자기 목에 방울을 달지 않습니다. 어차피 못 달 방울이라면 일반인들도 불법이 아닌 이 영역 내에서 이러한 법인의 형태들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부동산 법인 중과세가, 취득세 중과세가 해서 12%로 중과됐잖아요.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큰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12% 이상의 수익을 누릴 수 있다면 11%를 누리고 나서 나중에 절세 효과를 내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저도 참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불법적인 요소는 다분하지만 불법이라고 법을 만들어 주셔야 될 분들이 이걸 누리고 있기 때문에 비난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도 적법한 법의 테두리 내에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길 바란다. 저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것은 청년들 최대 저축 1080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너무 부러운 면이 있습니다. 유엔에서는 60세 이전까지 청년이라고 하는데 저도 아직 청년이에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청년은 저는 아니겠죠. 그래서 청년들 지원 요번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영상을 보시는 청년들 혹은 자녀들에게 이 내용 알아두셨다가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법인을 통해서 자녀 소득 확 늘려서 나중에 상속을 준비하시던가, 아니면 자녀의 재산을 어느 정도 일부러 주지 않고 전략적으로 본인 소득만 가져가고 추가 소득을 만들어 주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런 혜택을 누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대충 어떠한 내용이냐면 1년 동안 월세 한 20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임차대출, 전세대출이나 월세대출이나 월세보증금 대출이나 이런 것들 한도 조정을 해서 소득 기준으로 2천에서 5천으로 올리기도 했고요. 총 대출 한도를 최대 1억까지 늘리는 어떤 정책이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축준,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좀 가장 커 보이긴 하는데 월 20만 원씩 저축해서 3년 정도 하면 360만 원 내가 투자를 한 거잖아요. 저축을 한 거잖아요. 그럼 나라에서 최대 1,080만 원까지, 이것도 소득 기준이 있기 때문에 모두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청년 중에 어떤 일정 소득 이하인 분들 지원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 자세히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군복무 끝나신 분들 어떤 사회 적응 크레딧이 좀 나가는 것 같고요. 등록금 기준 장학금도 많이 늘렸고요. 그리고 반값 등록금도 많이 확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가 이러한 다양한 정보들을 알므로 인해서 내 소득, 나가야 될 지출을 막고 들어와야 될 소득을 늘릴 수 있다면 좀 더 쉽게 내 자산의 가치가 늘어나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입니다. 이런 포인트 놓지 마시고요. 잘 활용하셔서 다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